지난 주말보다 더운 하루가 될 것 같은 유월 팔일 월요일, 때 이른 더위에 볕도 무척 강한 것 같아요. 아침에는 조금 시원했지만 한낮엔 구름이 거의 지나지 않고 기온이 많이 올랐어요. 공기는 깨끗하고 온종일 쾌청했어요. 자신이 칭찬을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칭찬하게 되고 존중받게 되면 존중할 줄 아는 어른으로 성장하게 되어요. 격려받게 되면 자신도 주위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격려하게 되듯이 흥미와 호기심이 자신을 성장시키게 되어요. 스스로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만심에 빠지면 자칫 흥미를 잃게 되거나 호기심이 사라질 수 있어요. 이미 잘 알고 있다는 생각이 독창성과 창조력을 갉아먹게 만들어요. 늘 부족하다는 생각으로 노력해야 해요. 내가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지적 겸손이 필요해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몸을 움직여 마음이 통해야 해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아주 가까이 있다고 해도 찾을 줄 모르고 즐길 줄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자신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이 공부고 살아가는 것이 공부이어요. 마음을 다잡아 매 순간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으면 족하고 후회가 없으면 되어요. 자기 인생의 주인공은 자신임은 틀림없어요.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어야 해요. 단순한 만큼 어렵지만 스스로 과제를 설정하고 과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해요. 좌절과 고통 앞에서 삶을 돌아보게 되는 일도 있어요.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스스로 부끄러운 삶이 되지 않도록 자기 삶을 돌아봐야 해요. 부족함을 안다면 최선을 다해야 해요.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은 부족함을 모른다는 그것으로 생각해요. 부족하고 부족하면 노력하고 노력해야 해요. 아쉬움보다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늘 간직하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야 해요. 부족하기에 마음을 다잡고 더 열심히 살겠다는, 노력하겠다는 생각을 확고히 간직해야 해요. 부족하기에 늘 낮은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생각이 필요해요. 특출나지 않은데 그리 되기를 바라거나 노력하지 않고 재능이 특출나기를 바란 건 욕심이어요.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것은 나이 든다고 다 어른이 아니라는 것이어요. 나이는 어른인데 생각과 행동은 어린이만도 못한 이들이 많아요. 감정에 휩싸여 말과 행동이 어긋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해요. 끊임없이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단속하면서 노력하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